여기는 씨 되게 고등학교가 기숙사 고등학교. 그렇지 않냐?
선수 키우나?
어?
선수 키우나?
<laughs>
저 나왔던 고등학교도 배구부 기숙사 따로 있어요.
삼육고가 원래 축구 그거 아니냐?
그런가요?
내가 알기론 그런데.
Good shot.
동훈아, 근데 좀 던져주긴 해야 되겠다. 아내가 뻑뻑해. 좀 좁아. 야, 슛 좀 던져야 돼. 너무 다 안으로 들어가. 어, 잘하잖아. <laughs>
어? 트래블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슬아슬했어. 투, 원투가 아니라 하프 스텝으로 밟았잖아. 그럼 트래블 아니야. 아, 잘 막았는데. 종인이 미리 줘. 오케이. 어휴. 난 저게 진짜 어려운 슛이라고 보거든.
존나 어렵죠.
<laughs> 뱅크도 아니고.
센터인데.
근데 너도 저거 많이 좋아졌어.
저요?
어. 성민호 시절에 비하면. <laughs>
전 슛 자체가 훨씬 좋아졌죠. 저게 좋아졌다기보다는
아니, 너도 select이 더 좋아졌어, 확실히.
난 저 상황이면 그냥 스쿱 레이업 할 것 같아. 정말.
그냥 floater 던지든지.
어, 잘해 잘해.
아쉬운, 이게, 이런 게 select이 아쉬운 거야. 삼 대 이, 삼 대 이였잖아.
왼쪽 왼쪽. 왜 오른쪽 주는 거야? 어, 왜?
이거, 이건 무조건 혁이 줬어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처음부터 혁이 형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종훈이 형, 종훈이 형 쪽 볼 때.
종훈아, 더 넓게 써, 넓게. 좀 읽힌다, 패스가. 어, 양쪽 다 봐야 돼. 지금 한쪽 보니까 읽히는 거야.
하이.
하이 좁아! 네. 이럴 땐 양쪽 잘 보는 거야.
동현이가 조금 하이를 잡아줘야 돼. 저 기둥 좀 한쪽을 치워놔야 되네.
아, 이게 막상 여기서 볼 땐 가까워 보이는데 멀긴 멀어. 저렇게까지 넘어지려면은 풀로 달려서.
샤워 안 되는 게
너 윤서랑 바꿀 준비해. 수비해! 수비해! 아닌가? 윤서 저 열한 시 반 퇴근이지. 지금 몇 시냐? 어, 이거 막판이네. 그냥 교체 안 할게.
뛰고?
어, 뛰고 칠게. 아유! 자. 아유! 지금껏 뺏을 게 아니라 따라만 가지.
나는 먼저 D를 인지한 사람이 먼저 일단 갔어야 된다고. D를 부른다고.
아, 나 교체해달래. 나를 뭐 내가 바꿔야겠다. 나 사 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전?
아, 정말 또 올라오네. 아, 씨래. 얼마나 쉬어야 되는 거야?
캥거루야.
또 올라오시네. 삼 분! 이 점 차, 이 점 차, 삼 분!
아, 윤수 good! 윤수 nice fake! 그렇지, 찬스지. Nice! 역전!
먼저 줘, 먼저 줘.
음!
어이, 박스.
Nice block! 어! 호! 호, 까비. 우리가 이기고 있던 거 아니야?
저희가 지금 삼 점 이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못 넣었어?
아, 못 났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어, 푸시.
Nice 비, nice 비. 윤수 nice! Nice 윤수! 윤수 good! Referee, referee, referee. 낙현이 형 good.
괜찮으세요? 형 무릎 돌아갔어요?
One shot. One shot 해, one shot. 십 초에 십 초.
못 넣어도 돼! 못 넣어도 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Nice, 넣겠다. 바로, 바로! 까비! 파울 없이 수비 하나, 파울 없이!
와우. 야, 볼, 볼, 볼. 야, 야, 야. 오, 나이스. 오. 아우, 까비. 까비, 까비. 다치지 않게, 다치지 않게.